안녕하세요. 잘 계셨죠? 오늘의 게임은 언매치드 어드벤처 테일즈 투 어메이즈라는 게임입니다. 구성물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리고 나서 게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협력 게임입니다. 그래서 최대 사 인까지 하실 수가 있고 악당과 하수인을 선택을 해서 이제 무찌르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성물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같이 rulebook을 보면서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게 이제 두 명의 악당입니다. 말 그대로 이제 이 게임의 보스 역할을 하는 두 명의 악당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게 이제 하수인들입니다. 하수인들은 총 여섯 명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인원 수만큼 하수인들이 어, 부하로 들어가게 됩니다. 만약에 이 인풀 게임이다 그러면 하수인을 두 명만 선택하면 되는 거고요. 삼 인풀 게임이면 세 명을 선택하면 되겠죠. 그래서 각각 이 악당과 하수인은 이런 액션 덱이라는 카드를 갖고 있습니다. 다 소정의 이제 한 열 장 정도의 덱으로 구성된 액션 덱들을 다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우리랑 이제 전투를 벌이게 될 거고요. 위험 마커, 하수인 토큰, 그리고 여기 있는 거 두 개는 특정 하수인이 쓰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그 하수인을 사용할 때만 사용되는 토큰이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파괴된 다리라는 토큰이 네 개가 들어있는데, 어, 오늘 제가 설명드릴 거는 이제 이 모스맨과의 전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 모스맨과의 전투에서는 이 다리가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다리에 대해서 이따가 같이 보실 거고, 이 침공 토큰은 이제 화성인과 싸울 때 사용이 되는 토큰입니다. 요거는 플레이어 표시용이고요. 이 주도권을, 이 주도권 카드가 이제 라운드를 언제 끝나는지 그런 것들을, 그리고 누가 움직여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이 주도권 카드가 지정해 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어메이징 이벤트는 어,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한 장부터 세 장까지 적용을 해서 게임을 할 수 있는데 난이도 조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게임을 좀 어렵게 하고 싶으면 이 카드를 뭐 많이 적용할수록 더 어려워진다고 합니다. 그 게임 보드판이 양면으로 되어 있고요. 화성인과 싸울 때와 모-, 모스맨과 싸울 때 두 가지 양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구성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자, 이제 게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모스맨으로 전투를 할 거라서 이쪽 면으로 펼쳤습니다. 여기 보드판 보시면 모스맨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쪽 면으로 펼쳤고요. 어, 하수인은 두 명을 선택을 했습니다. 저지 데블과 스컹크 에이프. 그러면 저지 데블과 스컹크 에이프를 이 모스맨과 인접한 곳에 아무데나 이렇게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곳에 놔주시면 되고요. 자, 플레이어는 이제 이 인풀 설명을 할 겁니다. 이 게임은 이제 인원수에 따라서 보스의 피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수인의 개수도 정해져 있습니다. 이 인풀이기 때문에 하수인은 두 명만 참전을 하고요. 하수인의 피는 이렇게 십으로 맞춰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의 게이지로 시작을 하고, 자, 모스맨은 인원당 십으로 해서 이제 두 명이니까 곱하기 이를 해서 이제 이십의 피를 갖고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체력 다이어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피를 계속 달게 해서 최종 목적은 여기에 있는 이 하수인들과 악당을 우리가 제거를 하는 게 목적인 게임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런 다리 토큰이 네 개가 배치가 됩니다. 이거는 모스맨을 처치했을 때 게임이기 때문에 이 다리가 배치가 된 거고요. 총 네 개가 배치가 되고, 이렇게 검은 선이 있는 게 이동 경로인데 이 다리가 이렇게 제거가 되거든요. 파괴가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를 이동을 원래 할 수 있지만 이제 이동을 못 하게 된다는 거. 이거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고 요거의 용도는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캐릭터는 두 명을 제가 골라봤습니다. 이렇게 황금 박쥐와 이제 니콜라 테슬라. 그래서 이렇게 두 명의 캐릭터를 선택을 했고요. 액션 덱을 삼십 장씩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나중에 언매치드 오리지널 게임인 대전 게임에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일단은 지금은 협력 게임으로서 사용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인풀 기준의 게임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일이라고 된 곳에 캐릭터 하나 놔주시고 이라고 된 곳에 하나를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규어는 제가 도색을 허접하게나마 받자마자 한 상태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지금 황금박쥐를 저는 일 번 플레이어로 할 거고 테슬라를 이 번 플레이어로 할 겁니다. 그리고 이 주도권 카드의 구성을 앞면을 조금 보여드리면 이 게임에 등장하는 모든 플레이어의 카드들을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플레이어 있죠. 스컹크 에이프 있죠. 하수인으로 모스맨 보스로 악당으로 지금 선택했고 일 번 플레이어 있고요. 저지 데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캐릭터들을 모두 선택해 주시고 여기에 들어가지 않는 악당이나 하수인 카드는 넣지 않습니다. 그래서 잘 섞어서 이렇게 하나의 더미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주도권 카드가 라운드를 정하는 개념이기도 하고 어떤 플레이어가 움직이는지도 만들어 주기 때문에 모든 플레이어가 잘 볼 수 있는 곳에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뒷면에 이렇게 어메이징 이벤트라고 되어 있는 게 이제 이 게임을 조금 더 어렵게 만들고 싶으시면 포함을 시켜도 되고 이거는 안 넣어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한 장을 한번 오픈을 해놔 봤습니다. 그럼 여기에 있는 거는 게임이 이 게임이 완전히 끝날 때까지 계속 적용이 되면서 이제 우리들을 좀 괴롭히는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 게임은 이렇게 지금 액션 덱이 각각 있다고 제가 했잖아요. 그래서 하수인으로 저지데블과 스컹크 헤이프의 이 액션 덱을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자, 악당으로는 보스가 두 명이 있는데 화성인 침략자와 모스맨입니다. 근데 화성인 침략자 여기서 안 쓰죠. 모스맨 덱만 이렇게 섞어서 만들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배치를 하셨으면은 이제 게임이 준비가 됐고요. 자, 이 모스맨의 목적은 여기에 있는 다리 네 개를 파괴하는 겁니다. 여기에 보이시는 게 위협 토큰인데 이게 여기로 이동이 될 때마다 다리가 하나씩 파괴가 될 거기 때문에 다리, 다리가 네 개가 파괴가 되면 플레이어들의 패배입니다. 그 전에 우리는 여기에 있는 하수인과 악당을 제거하는 게 목적이고요. 자, 그럼 다리의 용도와 이런 것들을 아시기 전에 이 기본 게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먼저 드려야 됩니다. 이거는 기본 언매치드의 규칙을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 언매치드의 규칙을 좀 설명을 한 다음에 이제 이 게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게임이 시작이 되면 각 플레이어는 다섯 장의 카드를 핸드로 가져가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다섯 장의 카드를 이렇게 손에 가지고 시작을 한다고 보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모든 플레이어는 다섯 장씩 이렇게 손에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되고요. 어, 지금 이 협동 게임을 설명하기 전에 기본 게임에 대해서 간단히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세 개의 액션 중에 어, 두 가지 액션을 내가 반복해서 해도 되고 따로따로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동, 전술, 그리고 전투, 이렇게 세 가지 액션 중에 두 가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본 게임으로는. 자, 그리고 요 카드의 구성을 좀 보면은 어, 여기에 보이시는 여기 위에 방패가 그려져 있으면 이거는 공격 카드, 어, 방어 카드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터지는 그림과 방패가 같이 그려져 있으면 공격 카드로 쓸 수도 있고 방어 카드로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터지는 모양만 있으면 당연히 공격 카드로만 쓸 수 있는 거고요. 그 밑에 이 숫자의 의미는 이제 이게 방어력이 될 수도 있고 공격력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방패 밑에 있는 숫자이기 때문에 이제 방어력 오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어, 어떤 캐릭터가 쓸 수 있는지 이렇게 이름이 나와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런 히어로들도 조수를 데리고 참전하는 히어로도 있거든요. 그때 이제 만약에 여기에 그 히어로의 이름이 아닌 조수의 이름이 있으면 그 카드를 활용을 할 때는 이제 조수로, 조수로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캐릭터의 이름에 합당한 캐릭터만 그 카드를 활용을 하실 수가 있다. 당연히 이제 그 조수가 죽었거나 하면은 이제 여기에 있는 능력 자체를 못 쓰고 그냥 부가적인 능력으로만 쓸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해당 캐릭터의 이름에 맞게 카드를 활용해야 된다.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 카드가 가지고 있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총 세 종류가 있어요. 즉시라는 게 있고, 전투 후, 그리고 전투 중, 이렇게 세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어, 전투를 할 때 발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 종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숫자를 증가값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이제 이동을 더 하고 싶은데 어, 이 카드를 하나 그럼 버리면서 이 증가값만큼 이동을 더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를 조금 보시면 이제 모든 캐릭터는 이렇게 이동값을 갖고 있어요. 테슬라는 두 칸씩 이동할 수 있고요. 황금박쥐는 이동 액션을 통해서 세 칸씩 이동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내가 더 움직이고 싶으면 기본적으로 카드 하나를 버리면서 여기 증가값만큼 더 움직일 수 있다, 그 뜻입니다. 자, 그러면 어, 이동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게임에서 이동을 할 때는 어, 카드를 무조건 한 장 뽑아야 돼요. 카드를 무조건 이렇게 한 장 뽑으셔야 되고, 그리고 이 게임은 특이한 게 더미가 다 떨어지면 다시 섞는 게 아니고 더 이상 카드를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동 액션을 할 땐 필수적으로 카드 한 장을 무조건 뽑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마다 데미지 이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카드 더미가 다 떨어지기 전에 당연히 이 악당을 제거를 해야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동은 이 카드를 뽑는, 뽑고 여기에 있는 이동 칸만큼 움직이면 된다. 이게 이동이고요. 만약에 내가 추가로 움직이고 싶으면 내 핸드에 있는 카드 중에 하나를 버리는 더미에 버리면서 여기 증강값만큼 움직일 수 있다. 그때는 당연히 요 아래에 있는 능력들은 사용할 수가 없고요. 이게 이동 액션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전술 액션입니다. 전술 액션은 여기에 번개 표시가 된 요 카드를 사용을 하고 그 능력을 사용하고 버리고 끝납니다. 그게 전술 액션이고요. 전술 액션들은 다 읽어보면은 되게 쉬워요. 그래서 읽어보시면 누구나 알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전투입니다. 전투 같은 경우는 적과 내가 말 그대로 싸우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캐릭터들은 원거리 공격인지 근거리 공격인지 뭐 이런 것들이 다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근거리 공격을 하는 캐릭터는 만약에 제가 이 근거리 캐릭터잖아요. 이렇게 선으로 연결된 인접한 곳에 캐릭터가 있는 애들만 때릴 수가 있는 거고요. 어, 원거리라고 돼 있는 이 테슬라 같은 경우는 어, 이 지금 같은 모양에 있는 어떤 적이라도 여기서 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내 원에 있는 이 지형과 동일 지형에 있는 어떤 적도 때릴 수 있는 게 원거리 공격 캐릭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유형의 공격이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요. 자, 공격하는 법은 어, 내가 공격하고 싶은 몬스터를 먼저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지금 황금박쥐가 이 저지 데블이란 애를 때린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저지 데블의 더미에서 맨 위에서 카드 한 장을 이렇게 뽑아 주시고요. 자, 황금박쥐로 때렸으니까 황금박쥐도 이렇게 한, 내가 핸드에서 한 장을 선택을 합니다. 일단 요거 내 핸드에서 한 장을 내려놨다고 선택을 해볼게요. 그럼 동시에 이렇게 오픈이 되고요. 자, 저는 공격력 사로 얘를 때린 거고요. 얘는 방어할 때는 이 카드는 일이 되고 공격할 때는 이가 됩니다. 지금 내가 공격자고 저지데블이 방어자잖아요. 그럼 이건 일로 칩니다. 그래서 사로 때렸는데 일로 됐기 때문에 이제 삼 데미지가 저지 데블이 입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액션 덱에서 이제 몬스터는 이렇게 오픈이 되고, 나 같은 경우는 이제 핸드에서 이렇게 내려놓는다. 그래서 동시에 오픈이 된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방이 이루어지고요. 여기를 보시면 전투 후, 전투 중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리고 즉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일단은 즉시라고 돼 있는 게 있으면 오픈이 되자마자 먼저 발동을 시키셔야 됩니다. 그게 즉시가 발동되는 타이밍이고요. 그 다음에 전투가 이루어지는 중에 이제 전투 중이라는 게 먼저 발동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전투 중에 전투 중 액션이 발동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투가 다 끝나서 데미지 처리를 다 했으면 그때 이제 전투 후가 발동을 합니다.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 여기와 여기 전투 후 효과가 만약에 같아요. 아니면 즉시가 같거나 이렇게 동일한 어, 문구가 있으면 그때는 방어자가 먼저 발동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 몬스터가 방어자이기 때문에 몬스터의 그 능력이 먼저 발동을 하고 이제 이 공격자의 능력이 발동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방어자가 먼저 같은 타이밍일 경우엔 방어자 능력이 먼저 발동을 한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어, 이 게임을 하시는데 뭐 크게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삼 액션 중에 이 액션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같은 액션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동, 전술, 공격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다. 요 정도만 아시면 일단 기본 게임의 움직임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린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본 게임으로 들어가서 어, 게임의 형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게임은 이제 라운드제로 계속 반복이 되다가 어떤 특정 조건이 되면 게임이 패배를 하든 승리를 하든 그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이 주도권으로 이제 어떤 플레이어가 움직이는지 시작이 됩니다. 자, 위협 토큰은 여기 맨 끝에 놔주시고요. 처음 시작을 하면 어떤 플레이어가 움직여야 되는지 이렇게 오픈이 됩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저지 데블이고요. 밑에 보면 라운드 종료라는 것과 지금 바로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오픈이 됐을 땐 지금 바로 여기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라운드 종료는 여기에 있는 카드가 모두 다 일렬로 계속 순서대로 오픈이 될 거거든요. 모든 카드가 오픈이 되고 여기에 있는 더미가 완전히 떨어졌을 때 제일 왼쪽부터 라운드 종료 기능이 이쪽 방향으로 순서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더미가 있는 상태고 이렇게 오픈이 되면은 바로 여기 해당하는 캐릭터에 이제 이 액션이 발동한다. 지금 바로라고 돼 있는. 자, 그럼 저지 데블은 어, 세 칸을 이동을 하네요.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그런 움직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하수인들이나 악당은 가장 가까운 히어로에게 무조건 움직입니다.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움직일 필요가 없죠. 가장 가까운 게 지금 여기 황금박쥐고 인접해 있으니까 얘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이동을 안 하고 그냥 이 상태로 멈추게 되겠네요. 자, 계속 설명을 드리면 어, 가장 가까운 적한테 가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 만약에 세 칸을 움직여도 어, 얘가 여기 있었다고 치, 칠게요. 세 칸을 이렇게 움직여도 어떤 히어로한테도 다가갈 수 없는 경우 인접하게 갈 수 없죠. 그럼 아예 때릴 수조차 없는 상황이잖아요. 이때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라는 표시가 나와도 어, 움직여서 인접할 수 없, 없고 공격할 수 없는 상황이면은 움직이지 않는다. 대신 요 위협 토큰이 한 칸 이렇게 앞으로 전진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가까운 히어로한테 움직인다. 움직여도 히어로를 공격할 수 없는 경우엔 움직이지 않는다. 그리고 동일한 위치에 두 명의 히어로가 있으면 플레이어들끼리 상의를 해서 공격당할 히어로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게 일단 첫 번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오픈이 돼서 이동을 해서 이제 공격할 수 있는 지금 위치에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액션 덱을 봅니다. 이 액션 덱이 오픈이 되고 이 황금박쥐 플레이어는 갖고 있는 카드 중에 방어 카드로 할 수 있는 거 카드 하나를 이렇게 내려놓습니다. 그럼 얘는 이렇게 누구도 보지 않고 맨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집니다. 오픈이 되고요. 자, 저지 데블의 공격은 이로 공격을 했습니다. 하지만 황금박쥐는 이 카드를 내려놨기 때문에 공격 방어력이 사죠. 공방으로 쓸 수 있는 카드고요. 그래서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투 중에 요게 발, 발동을 하네요. 상대 전사는 자신의 손에서 카드 한 장을 버리거나 덱의 맨 위 카드를 버린다. 그럼 황금박쥐는 전투 중에 내 손에 있는 카드 중에 하나를 꼭 버리셔야 됩니다. 이 능력으로 인해 전투 중 능력. 자, 전투가 끝나면 이제 요게 발동을 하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단어의 의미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얘네가 악당이고 이 보스들을 악당이라고 그러고 얘네를 하수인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는 전사라는 의미가 있잖아요. 이 전사라는 의미는 모든 악당과 히어로들 그리고 그 히어로의 조수, 하수인 모든 걸 포함하는 의미를 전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기억해 두시고요. 그리고 이제 전투 효과를 적용시키고 요것도 이제 버리는 더미에 놓으면 되시고 얘도 이렇게 버려지는 더미에 이렇게 놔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공격이 끝나면 또 오픈이 됩니다. 이번에는 첫 번째 플레이어가 움직일 차례네요. 자, 일 번 플레이어는 황금박쥐입니다. 다섯 장의 카드를 손에 갖고 있을 거고, 아까 제가 말한 대로 기본규칙대로 쓰리 액션 중에 투 액션을 해서 이제 뭐 이 하수인을 잡던지 모스맨을 공격하든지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 일단은 한 장을 뽑아서 이동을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저는 모스맨을 공격하려고 했기 때문에 손에서 뭐 한 장을 이렇게 내려놓겠습니다. 모스맨을 이렇게 공격하겠습니다. 그럼 투 액션을 사용했기 때문에 이제 끝이 나죠. 이번 액션만 하고. 자, 그럼 모스맨도 이렇게 위에서 한 장을 대고 동시에 오픈이 이렇게 됩니다.
자, 동시에 오픈이 됐고, 저는 삼 공격으로 공격을 했는데 얘는 이 방어네요. 그러면 데미지 일을 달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게 십구로 바뀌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데미지를 계속 때려 나가면 되고요. 어, 여기 보면은 즉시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전투 전에 일어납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전투 후에 일어나는 것밖에 없기 때문에 먼저 이게 발동을 합니다. 요 공격력과 방어력 처리를 하기 전에 즉시가 먼저 발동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사들은 이번 차례가 끝날 때까지 각자의 칸에서 벗어날 수 없다. 어떤 여기에 있는 능력으로 도망가는 애도 있을 수 있는데 아예 이 모스맨도 이제 움직일 수가 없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효과네요. 전투 처리를 해서 일 데미지를 주고 모스맨은 가장 가까운 빈 시작 칸에 놓는다. 자, 지금 모스맨의 시작칸은 여기 오라고 써 있는 곳입니다. 만약에 이제 이쪽에 있다가 저 상황이었으면 이렇게 가겠죠. 만약에 시작 칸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일, 삼. 만약에 여기 있었다. 그럼 가장 가까운 시작칸이 여기니까 여기로 이렇게 도망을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오로 가는 건 아니고요. 어, 자기한테 가까운 시작칸으로 이렇게 도망간다는 뜻입니다. 이게. 그래서 그거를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면 또 얘도 이렇게 버, 버려지고 황금박쥐 카드도 이렇게 버려지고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 게임이 이제 진행이 계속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얘랑 이 악당이랑 하수인을 없애면 되는 건데, 이제 이 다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이동을 여기서 마치게 되면 이 인접한 다리에 있는 요 카드 기능을 쓸 수가 있습니다. 이 다리 기능을 읽어보면 되게 쉬워요. 이거 같은 경우는 플레이어 한 명은 손에 카드를 네 장이 될 때까지 카드를 뽑는다. 내가 손에 카드가 많이 없을 때 이제 이 다리의 능력을 쓰고 싶다. 그러면 일단 만약에 여기 있었다. 그러면 이쪽으로 이렇게 가셔도 되고, 기존 여기 있으셨으면 이동할 필요가 없겠죠. 이 다리의 능력을 쓰는 것도 액션이고요. 그냥 내 손에서 카드 한 장을 버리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카드 한 장을 이렇게 버리면서 여기에 있는 능력을 쓰시면 됩니다. 근데 어 이따가 이제 이 게임을 진행하면 아시겠지만 어, 이 주도권, 이 모스맨 능력 중에 이 위협 토큰을 그 다리에 이렇게 배치를 하는 능력이 있어요. 항상 파괴하는 순서는 여기 일 번 다리부터 파괴를 합니다. 그리고 이 위협 토큰을 놓아라 이런 능력이 발동이 되면 무조건 가장 일, 어, 파괴가 안 된 가장 낮은 숫자의 다리에 이렇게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다리에 놓이게 되겠죠. 만약에 위협 이런 토큰을 놓으라고 하면 이 다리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모스맨의 능력 중에 이 토큰이 놓이는 능력이 있습니다. 저 토큰 이름이 잠깐 위협이 아니었고 잠깐만 보겠습니다. 저 토큰 이름이 아, 파멸 토큰. 네, 파멸 토큰을 이렇게 놓으라는 액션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저렇게 놓게 되고, 제가 뭘 설명을 하려는 거냐면, 만약에 이제 여기서 제가 이 다리 능력을 쓰려고 이쪽으로 왔어요. 그럼 제가 카드 한 장을 버려야 되잖아요. 카드 한 장을 버리면서 이제 이 능력을 썼는데, 카드, 버린 카드에 여기 있는 이 증가값 있죠? 여기에 증가값만큼 요 파멸 토큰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파멸 토큰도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어, 나중에 라운드가 끝나면 어, 이 라운드 종료 기능이 왼쪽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진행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때 여기에 있는 이 파멸 토큰의 개수만큼 요 위협 트랙이 또 추가 전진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라운드가 끝나면 한 칸은 무조건 가고요. 거기에 플러스 여기 위협 토큰, 아니, 이게 파멸 토큰의 개수만큼 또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관리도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모스맨의 특징으로 어, 다리를 일 번부터 이 번, 삼 번 순서대로 파괴를 하는데, 어, 이 파멸 토큰은 내가 카드를 버리면서 이 능력을 쓰면서 제거할 수 있다. 그거를 꼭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이 위협 토큰이 이제 계속 여기 주도권 카드로 계속 이제 전진을 하게 될 거예요. 라운드가 끝날 때마다 전진하고, 그래서 여기까지 왔다. 만약에 여기서 어, 위협 토큰을 세 칸 전진시켜라. 그러면 하나, 두 칸 가면은 끝이잖아요. 그럼 남아있는 수치는 그냥 무시가 됩니다. 일단 무시를 하시고 가장 인접한 일 번 다리부터 파괴가 되고요. 자, 일 번에 있는 이 파멸 토큰은 이 번 다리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어가게 되고요. 이렇게 넘어가게 되고, 여기 있는 다리는 이렇게 파괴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놓이면서 요 두 개가 또 발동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적힌 대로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리가 파괴가 되면 거기에 있는 파멸 토큰은 이 번 쪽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고, 여기 다리에 있는 건 뒷면으로 이쪽에 놓이면서 여기에 있는 게 발동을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게임이 계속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돼서, 자, 이 번 플레이까지 마쳤을 때 여기 이제 더미가 떨어졌잖아요. 그러면 일단 라운드가 종료가 됩니다. 라운드가 종료가 되면 지금 여기에 있는 내용부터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여긴 라운드 종료 지-, 뭐가 없네요. 그럼 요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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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입니다. 그럼 모든 진행을 했으면 다시 요 다섯 장을 섞어서 다시 한번 더미를 만들어 주시고, 제가 말한 대로 요거 한 칸 다시 가주시고 라운드가 끝날 때마다 한 칸 간다고 했죠. 거기에 여기에 있는 파멸 토큰의 개수만큼 또 추가로 전진을 합니다. 그래서 다리가 네 개가 파괴가 되기 전에 이 모스맨과 하수인을 파괴하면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요 카드들과 이런 특수 능력을 좀 갖고 있는데 요것도 이제 읽어보시면 되게 쉬워요. 그래서 각각 히어로마다 자기만의 조금 이런 패시브적인 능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읽어보시면 되고, 요 능력은 그냥 내가 게임을 하면서 적용되는 거기 때문에 뭐 액션을 소비하면서 뭐 하고 이런 거는 아닐 거예요. 여기 읽어보면 되게 쉽거든요. 얘는 이제 이동하지 않고 바로 공격을 할 때는 플러스 이 공격력을 더 주네요. 되게 좋네요, 능력이. 그래서 요렇게 써 있는 거는 그냥 읽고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패시브 능력처럼. 그래서 그런 것들은 그렇게 보시면 되고, 요 카드들도 어, 읽어보시면 다 되게 단순해요. 그래서 지금처럼 큰 룰만 아시면 이 게임 하시는데 크게 문제 없으실 겁니다. 일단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